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약점을 보완하여 온전한 사람이 된다. 자기의 약점을 잘 보완해서 아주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부처님께서 화엄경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여래가 한 가지 법만 가지고는 세상의 깨달음을 성취할 수 없다라고 화엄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래는 중생의 성품을 잘 알기 때문에 중생의 탐욕이 많은 사-, 그런 중생에게는 베푸는 마음을 권장하고 욕심 많은 사람에게 잘 베푸는 그런 마음을 부처님께서 권한다는 겁니다. 또 생활규범이 없는 사람에게는 계율을 잘 지키도록 권장을 하고, 성질을 잘 내는 사람에게는 참는 마음, 인욕을 가르치고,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에게는 정진을 가르치며 마음이 흐트러지기 쉬운 사람에게는 선정을 가르치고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지혜를 권장하여 가르친다고 화엄경에서 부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정이 메마른 사람에게는 사랑을 가르치고 남을 해치는 사람에게는 가엾이 여기는 마음, 자비한 마음을 내도록 하고 마음에 근심이 있는 사람에게는 기쁨을 가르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애정의 갈등이 있는 사람에게는 크게 버리는 마음을 훈련하도록 가르쳐 주신다 하였습니다. 이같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한 내용은 자신의 약점을 잘 보완해서 아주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아, 탐욕이 많고 욕심 많은 사람에게는 많이 베푸는 그런 마음을 가르치고, 생활 규범이 없는 사람에게는 계율을, 성질난 화내는 사람에게는 참는 마음, 인욕을 가르치는 등 자신의 약점을 잘 보완해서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부처님은 이같이 가르침을 주시고 계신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